이 외모에 이십 시간을 일만 하면서 살아왔던 저도 얼마나 걸렸다? 십오 년. 오 년 아니야. 십오 년. 여러분. 지금 스물여섯 살에 시작해서 이제 마흔, 사십 세가 돼서 저도 이번에 이제 경험을 한다는 거죠. 십오 년은 걸리더라. 김단장도. 최소 십 년은 바라보고 하자. <laughs> 십 년. 어, 십 년. 한 분야에서 십 년은 해야 그래도 프로라고 얘기하는 거죠. 여러분. 한 분야에서. 프로의 정의. 한 분야에 최소 십 년은 해봐야 된다. 돈을 많이 벌고 빨리 버는 방법은 프로가 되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. 제가 얘기하잖아요. 저는 지금 십오 년 차인데 십오 년 중에 지금 소득이 제일 높다니까? 그리고 갑자기 확 이렇게 퀀텀 점프했어요. 십 년 이후부터 확실히 이 퀀텀 점프, 복리의 기회가 찾아오더라. 복리의 기회가. 그래서 단시간에 돈 벌고 부자 되는 방법 없어요. 로또밖에 없어, 로또. 내가 봤을 때. 묵묵히 자신의 본업에 최선을 다하면서 자신의 가치, 몸값을 높이는 게 가장 현명하고 가장 올바른 돈을 버는 방법이다.